X 더하기 y 여기 있네. 4 빼기 z로 고쳐. Y 더하기 z는 4 빼기 x로 고치고 4 빼기 y로 고치고. 됐나? 즉 4 빼기 x, 4 빼기 y, 4 빼기 z를 뭐 하는 거다? 전개하는 거라고. 됐나? 자, 우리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x 빼기 감마라 생각한다면 3차 방정식 전개하는 거야. 전개하면 x 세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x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의 x 다시 빼기 알파 베타 감마. 3차 방정식 배웠잖아. 여기 뭐 적힌다? 세근의 합의 음수값. 이 세근의 합의 음수값 적히고 여기 뭐 적히겠노? 두 근의 곱의 합. 알파 베타, 베타 감마, 감마 알파 곱해서 합. 여기 뭐 적힌다? 세근의 곱의 음수값. 여기까지 이해돼요? 돼, 안 돼? 되제? 됐나? 그럼 너는 같은 방법으로 전개한다면 4를 그냥 x라, 아, x라 하면 안 되네. 4를 그냥 t라 생각할게. T, t. 이거 t라 생각할게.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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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 그럼 뭐 되겠노? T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t제곱 플러스 xy yz gx의 t 마이너스 xyz 이렇게 한다고. 됐나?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4로 나와있지? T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. 곱의 합은 5로 나와있지? 5t. 곱은 2라고 돼 있지? 마이너스 2. 지금 요 t 자리에 뭐 넣어놨는 거 지금? 4 넣어놨지? 요 t 자리에 4로 바꾸면 4의 세제곱, 4 곱하기 4의 제곱, 5 곱하기 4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된다. 요거 4의 세제곱 이제 20 빼기 2니까 얼마고? 18이 답이다. 됐나? 3차 방정식 생각해서 푼다. 돼요? 네.